반갑습니다. 레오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이제 말 이거 꿀벌 업데이트 투입니다. 와.
와,
자, 그러면은 뭐 항상 같이 또 뭔 업데이트 했는지 알아봐야겠죠. 그럼 먼저 여기 상점 봅시다.
엠버.
상점에 새로운 친구가 생겼습니다. 엠버 릴리라는 식물이고요. 저 뭐였냐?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제가 이미 갖고 있죠. 아이고, 하나가 사라졌네요. 뭐, 뭐지? 자, 여기 <laughs> 엠버 릴리입니다. 이게 원래는 이게 이런 색깔, 이게 황금 때문에 본연 색깔이 안 나오네. 음, 뭐 그렇고요. 이제 또 펫이나 이제 여기 곰새끼, 곰새끼가 있는 곳으로 와보면 여기 이제 여기엔 허니 두는 꿀 두는 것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허니 붙은 식물들을 여기에 두고 결합해서 이 친구한테 주면은 이제 여러 씨앗, 아이템, 에그 같은 것들을 줍니다.
네.
자, 다음으로 상점 봅시다. 여기 말벌 egg, 말벌 에그인데요.
여기 새로 생겼잖아.
말벌 에그 같은 경우에는 예, 펫,
여기 아니 왜 얘 무식가죠?
걔는, 걔는 알바가 아니에요.
아니 얘 얘도 새로운 거 생겼잖아.
알, 알바노, 알바노.
해야지. <laughs> 아니 미친놈이야.
어쨌든 이 친구들은 말벌이고요. 이 에그는 이제 여기 곰 상점에서, 곰 상점이 아니라 이 곰한테 퀘스트를 깨서 얻을 수도 있습니다. 뭐 여기 보, 봐야죠, 이제. 보긴 봐야지. 자, 여기 seed pack, 그리고 여기 라벤더 시드.
보긴 보자.
이거 뭐야? 뭐라 읽었지 이걸? 넥타, 넥타이. 오케이, 넥타이. 일단 라벤더랑 저거 버섯. 이거 식물 뭐, 아씨, 잘못 눌렀, 잘못 눌렀고요. 다시 봅시다. 그럼 말벌이 새끼가 말이 많아. 으, 이상한 뒤에. 자, 생김새 보면은 이런 버섯이고요. 이쪽은 이런 꽃, 라벤더는 뭐 근데 안 보여줘도 될 것 같긴 했어. 이제 또 뭐가 있, 있었나? 아, 맞아. 다른 것들 있죠. 여기 꿀총, 꿀총 있죠, 여기. 네, 꿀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꿀총이 한 번에 여러 개를 수확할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어디 있냐 꿀총아. 아니 뭐야. 어쨌든 여러 개를 한 번에 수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기 꿀을 이렇게 눌러서 여러 가지 한 번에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뭐 다 설명했나요? 대충 어느 정도 다, 다 설명한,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게 끝인 걸로 아는데.
그러면은 이제 뭐 오늘도 여, 오늘도 뽑기 시간 가져야죠.
네.
오늘은 seed pack이 저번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일단 egg부터 까야죠. Let's go!
And go.
아이 비켜, 이, 비켜. 으, 미친. 으, 뭐야 이것들은. 으, 아니 너 비켜봐.
대업이 안 뜸?
너 때문에 안 보이잖아 이 새끼야. 전부 다 꿀벌이군요. 이런 젠장.
이거
어, honey bee가 나왔네요.
여기 나와서 돌리자.
그리고 이제 뭐 뽑 seed pack 이제 까야겠죠.
자, 이걸, 이걸로 운빨 충전.
아니야, 비켜 이 미친놈아. 잠깐 pet들.
아, 이거 만들어는 육천억짜리라고.
알바노 비켜. 여기 일단 pet들 좀 넣고.
아니, 이거 내, 내 본 슬라임처럼 생겼는데, 이거 왜?
어, 아예 뭐야 뭐야.
슬라임 얼렸을 때 나오는 그거 같아.
Flower seed pack 칠십칠 개. 아우 뭐야 이건. 이 달팽이는 뭐야? 한번 까보겠습니다. 음, 라일락. 음, 핑크릴리 나쁘지 않아. 음, 라일락 나빠. 어, 라일락. 어, 흑맘이야. 어, 또 라일락? 어, 그만 나와.
맘이야.
어, 로즈? 어, 저리가. 악령이야 이거. 어, 어, 무서워. 으, 나와라 이 음, 폭스글러브 나빠.
아,
나빠. 폭스글러브 나빠.
여기 이제 퀄리티 음악 넣어주는 거임.
어, 으, 어, 퍼플 다일락 괜찮아. 나쁘지 않아. 로즈 나빠. 라일락 나, 아, 목 아프다. 어, 어, 퍼플 다일락? 어, 좋아. 좋았어. 온, 아, 애초에 난 썬플이 있기 때문에 퍼플 다일락만 많이 떠줘도 나는 좋아. 핑크릴리 나쁘지 않아.
제가 이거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거 베스트 할 거라며요.
음,
베스트 할 거면 그냥 뭐 이래도 되는 거 아니에요?
뭘로? 으, 으, 핸드폰이 뜨거운데? 잠깐만.
핸드폰 죽, 야, 니 핸드폰 죽는다.
아니, 괜찮아. 내 폰 아니야.
아, 미친? 아, 맞다. 그거 너,
우리 부모님 거야.
어,
아, 썬플 옆으로 지나가는데 아쉽고요.
미친놈아, 썬플 하나 가졌으면 만족해. 씨발.
<laughs>
어, 저 돼지새끼 아니야, 저?
아, 썬플 또 지나갔네. 왜 자꾸 지나가냐, 쟤. 아, 미련 생기게.
저 돼지새끼야,
아, 미련 생기게. 미련이 너무 생기잖아.
아, 근데 이거 왜 좋아요
야, 좋아요 눌러줘라.
저 좋아요 층 뭐야, 저거. 아, 퍼플 다일라 옆에 있었는데. 핸드폰이 뜨겁다. 핑크 릴리다. 어, 퍼플 다일라?
좋아요.
좋아. 와, 근데 내가 저번에 진짜 잘 뽑은 게 맞구나, 이거.
어, 그러니까 이 새끼야. 아, 뭘, 뭘, 뭘 이렇게 뽑아, 썬플을.
내가 잘 뽑은 거야, 그냥.
그거 얼마야?
아니, 고라니 그때 삼백 개에서 하나도 안 뜬다면서.
어. 아, 썬플. 아, 썬플 또 지나갔네. 괜히 미련 생기게.
아, 뭐, 미련이 생겨, 너 이거 미친놈아?
아니, 분명 밤은 끝났는데 밤이 지속되고 있어.
아, 왜 이렇게 어.
이게 뭔 일이야?
뭐? 너, 너 버그야, 그거.
버그, oh shit. Fucking bug.
여기는 지금
내일은 티비
빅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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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그 다른 세계에서 살고 있는 여기 멀티버스인가봐.
Shit.
오, 선플로! 와, 떴다!
씨발.
<laughs> 떠버렸습니다. 아, 좋아요.
아, 진짜 니네 진짜.
오호! 아, 좋습니다. 또 떴어요. 정말 좋죠. 어.
그로우 어 가든 나락.
<laughs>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좋은 게임에.
저기, 저기는, 저긴 백, 백 개 정도 돌, 거의 한 백 개 돌려가지고 지금 두 개 뽑은 것 같은데 난 백 개 돌려서 하나도 안, 안 떴어. 아, 그로우 가든 나락.
어우, 좋습니다. 어. <laughs> 아, 너무 좋네.
물론 진짜로 나락가라는 건 아니고 그냥 재미끔 제 기분이 이래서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쟤는
아이씨,
그냥 내오기 전에 싹 가가지고 펌프, 펌프 뜯어내고 싶어.
와, 근데 두 개가 떠버리는군요. 야, 여기서, 야, 근데 나
그래가지고 저 사람 저 사람대로 싹 다 뺏어야겠다. 되겠다.
뺏으면 너 죽여버릴 거야.
아니, 어제 생일이어가지고 십오만 원
하나 죽는다고 죽이네?
에헤이, 저 미친놈이 뺏으러 간다. 미친놈이다, 그래요.
선플라워 어떻게 두 개나 뜨냐고.
아니, 근데 야, 아니, 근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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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야, 죽어.
저 말고 다른 친구는 오십 개, 거의 그 친구는 세 개 나왔어요, 지금. 다른 친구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저는 그냥 음, 그냥.
아, 선플라워 또 지나갔다. 아니야, 아니야, 미련 없어. 미련 있으면 안 되긴 해.
미친놈 아니야. 야, 야, 두 개 뽑았는데 미리, 야, 썬플 더 발라인 거, 이 돼지 새끼야.
에이, 무슨 장난이고. 으아, 나, 음, 퍼플 다일라가 좀만 더 나오면 좋은데. 와, 옆에 선플이었다. 와, 까비.
음, 미친놈아, 까, 까비는 무슨.
아, 근데 옆에 있는 거 솔직히 까비라고 말할 만하지 않냐?
야, 이 새끼야, 두 개 뽑았으면 조카라니까.
아니, 솔직히 너도 만약에 뽑았는데 또 옆에 있으면 까비라 할 거잖아.
정말 난 진짜 까비고 너, 진짜 너 돼지고.
아니, 너도 두 개 뽑았을 때 또 옆에 나오면 너도 까비라 할걸?
아니, 그거는 나 그냥 아쉽네. 그 정도로 끝나니 까비는 아니지.
까비랑 아침대. <laughs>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뽑기도 성공했습니다.